저는 뭐 윤석열 대통령이든 특히 뭐 민주당 이재명의 민주당의 정치인, 국민의힘의 정치인에 대한 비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국민이 죄 지은 게 아니잖아요.
예. 음. 네. 예. 음.
정치인들이 만든 거 아닙니까?
네.
그런 부분에 대한 진솔한 사과부터 필요하다.
음. 예.
그리고 이 국정 혼란, 위상 추락에 대한 복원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비정상화를 정상화, 국민들의 상식선에서 만들어 가야 되지 않습니까?
예.
뭐 제2의 계엄 이런 얘기는 뭐 저는 얼토당토 안 한 얘기다 이래 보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풀어야 될 난제들이 탄핵 과정에서 변론 과정에서 했던 말대로 국정쇄신 인사 부분부터 해서 그다음에 정치개혁, 그다음에 지금 시스템의 여러 가지 붕괴 뭐 이러한 부분들이 좀 더 명확해지면 좋겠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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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 예. 음. 예.
특히 국회가 의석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이제는 151석만 가지면은 국무위원을 줄탄핵도 할 수 있다.
음.
이런 인식을 가지게 됐잖아요.
예.
인식을 빨리 바꿔줘야 된다.
음.
그것은 국회의 쇄신도 필요하지만은 국정쇄신도 필요하다. 방향을 바꿔라.
예.
민주당하고도 뭐 이제는 기각돼가지고 다시 복귀하시면은 그러한 대화의 장을 좀 열자.
예.
그러면서 또 쇄신도 할 수 있거든요.
음.
뭐 말씀하신 대로 개헌에 또 매몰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없으실 거다.
예.
지금 국내외적으로 풀어야 될 난제들이 너무 많아서 우선 국내 국민들의 그러한 그 안타까움 또 분노 뭐 이런 부분을 어떻게 수습해 가느냐가 최우선 과제다.
음. 예예. 음. 예.
이렇게 봅니다.